안녕하세요. 행복한부자입니다. 오늘은 신규로 출시된 그 부푸사의 트리오킷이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IO 타입으로 CSV 형태의 전자담배 형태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배터리 용량은 1200mAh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드 용량은 3mm로 적정한 용량을 책정을 했네요. 그리고 코일이 지금 기본 구성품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2포 코일이고요. 1.2옴 메쉬를 사용하는 코일입니다. 또 하나는 0.8옴 코일인데 이거는 뭐 반폐업도 가능하게끔 나와 있네요. 자, 코일을 제가 한번 장착을 해 볼게요. 코일은 아주 간단하게 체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서 좀 밀어 넣으시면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는 살짝 돌려서 넣으시면 체결이 되게 되겠습니다. 빼실 때는 반대로 역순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넣으실 때는 넣고 지금 걸리죠? 살짝 돌리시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체결이 되었고요. 자, 액상 주입은 밑에 있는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 액상 주입하는 부분이 좀 약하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 이게 좀 얇은 고무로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데 잘못하면 또 떨어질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조심히 좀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액상은 그대로 이쪽에 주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액상이 3mm가 들어가니까 꽤 많이 들어가네요. 꾹 눌러주시면 액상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체결은 뭐 자석식이니까 일반 CSV하고 똑같이 그냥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5번 누르시면 power on off 기능을 하게 되고요. 배터리 용량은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그린 색상이 100%를 기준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블루 색상은 60% 정도 떨어졌을 때 블루 색상, 그 다음에 레드 색상은 30% 정도 남았을 때 레드 색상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출력이 이 설명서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걸로 보면 6에서 23W까지 출력을 낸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voltage로 봤을 때는 3.2V에서 4.2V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린 색상에서는 4.2V, 그 다음에 블루 색상에서는 뭐 3.8V, 그 다음에 레드 색상에서는 뭐 3.4V 정도로 작동을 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건 뭐 부푸사는 잘 아시겠지만 진칩을 아마 사용을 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칩 중에서는 그래도 알려지고 좀 알아주는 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요즘에 많이 팔리고 품귀 상태인 그 아스파이어사의 avp 모델과 이렇게 크기를 비교했을 때 배터리 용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크기는 일정 부분 차이가 있습니다. 약간 더 크죠. 그다음에 무게는 이쪽 부분이 스테인리스 body로 되어 있기 때문에 AVP가 약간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리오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body에 고무 재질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무게는 둘이 배터리 용량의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비슷합니다. Pod 용량에서는 AVP가 2mm, 그 다음에 트리오가 3mm, 그 다음에 칼리번과 또 비교를 했을 때 칼리번은 좀 폭이 상당히 좁죠. 폭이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 정도 되고요. 길이는 한 2cm 정도가 더 긴 것 같아요, 트리오보다. 무게는 당연히 칼리번이 아주 가볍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용량도 지금 트리오에 비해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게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vpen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캡이 있어서 좀 더 커 보이긴 하지만 캡을 제거했을 때는 크지는 않습니다. 대신 폭은 40% 정도? 40% 정도밖에 되지 않죠. 길이감은 좀 있는데 이 제품으로 봤을 때는 좀 길이감은 좀 있고 무게는 당연히 이 vpen의 제품이 더 가볍습니다. 그러면 이 네 제품을 한번 제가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뭐 요거 요즘에 많이 팔리는 에이도 AIO 타입인데요. 자, 이것도 코일 교환을 하는 방식인 아스베이프의 박스형 CSV인데요. 요것도 한번 같이 무하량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맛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트리오를 한번 제가 vaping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작동하는 그런 voltage 수가 조금 높아서 그런지 <clears throat> 출력이 상당히 세네요. 그리고 무하량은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단맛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하네요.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제가 AVP를 한번 펴볼게요.
AVP는 지금 이제 이것도 그린 색상으로 가장 높은 voltage 수인데요. 지금 부푸하고 비교했을 때는 밀어주는 힘이 확실히 부푸가 힘이 세고요. AVP가 좀 더 약하지만 맛 표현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고요. 단맛도 잘 표현하지만 좀 약간 부드럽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단맛이 많이 진하다 뭐 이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칼리번도 한번 제가 해볼까요? 칼리번은 지금 부푸하고 AVP하고 이렇게 칼리번 이렇게 세 개를 봤을 때 맛 표현에서는 칼리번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는데 이 두 개를 같이 시연을 했을 때는 칼리번이 좀 더 약한 감이 있게 느껴지네요. 그래도 칼리번이 상당히 평이 좋은 기계인데 약간 밀리는 감이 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vpen이라는 제품인데 이것도 이제 CSV 타입의 제품입니다. 맛 표현은 뭐 이 네 제품을 비교를 해봤을 때 단맛을 제일 잘 표현을 하는 거는 지금 부푸의 트리오가 제일 단맛을 잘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AVP도 좀 부드럽게 단맛을 잘 표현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칼리번하고 vpen 이 제품은 적당한 단맛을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액상에 따라서 그 표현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이 네 제품 다 크게 성능에서 빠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즘에 좀 박스형으로 유행하는 이제 아스베이프 거, 이거 마이크로미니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제 이거는 모드처럼 voltage 수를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래서 20W에 지금 놔져 있고요. 코일 자체도 0.6옴을 쓰기 때문에 메쉬 코일입니다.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성능은 제일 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적당하게 단맛을 표현을 하고요. 또 메쉬 코일의 특성상 또 멘솔 맛을 표현을 잘 합니다. 그래서 같은 액상이라도 메쉬 코일은 약간 그 시원한 그 쿨링 그런 맛 표현을 잘 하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한 감이 있네요.
새로 출시된 이제 부푸 트리오킷은 외관상으로 봤을 때 좀 색감이 좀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검정색 부분이 약간 고무 재질로 돼 있어 가지고 약간 파지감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미끄러지지 않고 상당히 괜찮네요. 근데 이제 지금 코일 파드에서 코일 부분이 상당히 짧은데 출력 세팅이 좀 강하게 좀 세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게 스타팅이 좀 빠르게 올라오면서 파이어를 하기 때문에 vaping을 했을 때 기화된 수증기가 목으로 갑자기 훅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단맛 표현을 상당히 잘하기 때문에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네요. 요즘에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는데요. 요즘에 이제 뭐 소비자들의 호주머니를 생각해서 CSV에서 코일 교체 타입인 IO 타입으로 많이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부분은 출력을 더 강화시켜서 좋은 맛 표현은 하지만 또 지금 현재 생산되는 그 액상들의 면을 보면 지금 이 액상 같은 경우는 그 salt 니코틴, 솔트 액상인데요. 이거 드롭 페퍼라고 이게 퓨어 클라우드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체리콜라 맛입니다. 이 솔트 액상 같은 경우는 이런 제품 0.8옴짜리를 썼을 때도 크게 무리 없이 쓸 수가 있는데 일반 기성 스팀 니코틴을 사용하는 그런 제품에서는 너무 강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1.2옴짜리 이것도 메쉬 코일이기 때문에 1.2옴짜리 좀 코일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VMK 주스에서 나온 이제 이것도 솔트 액상인데 이런 액상들은 여기 부푸 트리오킷이나 이런 데는 잘 맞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님들이 사용을 하실 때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어차피 이것도 코일을 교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액상 점도에 따라서 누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액상의 점도도 잘 고려하셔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리오킷에 대해서 오늘 리뷰를 좀 해봤는데요. 제품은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칩도 지금 많이 알려진 진칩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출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너무 출력이 세게 올라오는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좀 사용할 때는 1.2옴 코일, 이 코일을 장착을 해서 약간 적응 기간을 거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부푸사의 트리오킷이라는 제품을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개인적인 리뷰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개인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사용을 할 때 느낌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해서 좋은 제품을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부자였습니다.